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10장 1절에서 39절입니다. 재정간사 김미진 이분이 잘 아는 500 소유의 자산가가 있었다고 하죠. 이분이 한날 자신이 그 점심을 쏜다고 하여 잔뜩 기대했다고 합니다. 500억 자산가가 한턱 쏘는 점심은 굉장히 비싼 진귀한 음식이 될 것이라고 지레 짐작하고 아침은 먹는 둥 마는 둥 했다고 하죠. 점심때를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나 막상 점심 식사 대접을 받고 꽤나 실망하게 됐다고 하죠. 점심이 꼴랑 5,000원짜리 칼국수였으니 말입니다. 하도 어이가 없어 한마디 했다고 하죠. 잔뜩 기대하고 나왔는데 이게 뭐냐는 식으로 말이죠. 500억 자산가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하는 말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삼성의 그 이병철 회장이 가지고 있는 돈에 비하면 돈도 아니라고 하면서 오히려 역정을 내더랍니다. 오늘 없는 중에 큰 인심 쓴 것이라고 하는 말이죠. 그분의 부인은 아파도 병원 한번 제대로 못 간다고 합니다. 남편이 병원 타령하면 눈을 크게 부라리며 우리가 무슨 돈이 있느냐고 해서 아파도 눈치만 보며 병원을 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볼 때 그분은 대단한 부를 소유하고 있으나 정작 본인은 그 누구보다 가난한 사람처럼 여기고 사는 자 같습니다. 부자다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죠. 우리나라의 그 재벌 고 정주영 회장께서는 말하기를 자신이 젊어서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줄 알고 악착같이 긁어 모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부가 쌓이면 쌓일수록 행복이 쌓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안이 더 쌓이더라는 것입니다. 이분은 그때 깨달았다고 합니다. 돈이 행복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라고 말이죠. 진정한 부자는 돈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마음의 부자가 진짜 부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돈은 쌓으면 쌓을수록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불행해지지만 베풀고 나누는 삶에서 행복이 찾아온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얘기죠. 더 많은 복지와 사회의 환원 사업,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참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분은 말합니다. 돈은 물과 같아서 흘려보내야 한다고 말이죠. 흘려보냄으로 다시 채움을 받는 것이 돈의 흐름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업을 하면서 돈과 자신과의 관계를 확실히 했다고 합니다. 돈은 나의 종이요 나의 도구일 뿐이다. 돈이 결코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주인이 되도록 결코 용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돈 때문에 양심을 팔아먹지 않았고 약속을 어기는 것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무리 손해가 돼도 말이죠. 또한 그는 돈을 숭배하지 않았고 그렇다고 돈을 무시하지도 않았습니다. 돈은 땀의 결과이기에 돈을 존중하는 자세로 살았다고 하죠. 이분의 그 돈 철학을 보면서 그 누구보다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산 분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이지 배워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앙생활을 다시금 다짐하는 말씀입니다.
먼저 삶에 대한 다짐을 하고 있죠. 통혼을 금한다는 것입니다. 결혼이란 과정 속에서 알게 모르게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다짐이죠. 순수한 신앙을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강조되는 것이 바로 헌금 생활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첫 열매와 십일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은 중요합니다. 돈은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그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그 관심사를 알 수 있는 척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확실한 사람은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는데 절대로 인색하지 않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확실히 하나님께 바치라고 계산 분명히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것을 제대로 드림으로 인해 성전이 제 기능을 잘 감당하게 되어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죠. 하나님의 일에 크게 기여하게 되어집니다. 그러기에 첫 열매를 드리는 것, 모든 것은 하나님을 최우선에 두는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십일조는 자신의 물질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음을 인정하는 그러한 것이죠. 이러한 것은 바로 진정한 신앙의 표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께 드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잠언 3장 9절로 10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틀에 새 포도즙의 즙이 넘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